지난 시월 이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알리는 문건을 국회 국정감사에서 처음 공개했던 더불어민주당의 도종환 의원, 국회 교문위 간사이고 또 국조특위 청문위원이기도 하죠. 도종환 의원 연결해서 지금의 상황 어떻게 보시는지 어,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도 의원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그 어, 어제 그제 유 전 장관 인터뷰 내용 다 보셨죠?
도종환입니다. 네, 다 봤습니다.
느낌이 어떠셨어요?
<laughs> 어, 유 장관이 어떤 때는 아주 시원시원하게 국민들이 듣고 싶어하던 이야기를 해주셔서 어, 많은 국민들도 좋아하셨다고 보고요.
예. 예.
음, 또 몰랐던 사실들, 어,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말씀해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예. 지난 국정감사에서 왜 문, 문예진흥위원회를 통해서 확보한 문건 공개하셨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그때 확보하셨어요, 그거?
어, 국정감사를 위해서 문화예술위원회 회의록을 제출을 요구했는데요.
예.
제출한 회의록 내용을 보다가 앞뒤 문맥이 안 맞고 또 회의록 종료 시간이 안 써 있고 그래서 이상하다고 해서 이 원본 맞냐고 확인한 바 있고요.
예.
그랬더니 그쪽에서 원본이라고 해서 그러면 원본이라는 걸 공문으로 다시 한번 보내라고 그랬더니 안 보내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른 경로를 통해서 어, 이, 우리가 받은 이 문건이 원본이 맞는지를 원본을 갖고 계신 분한테 어, 확인을 부탁드렸더니 삭제 에, 편집된 부분이 많다고 해서 그래서 그 원본을 갖고 대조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 블랙리스트 얘기가 나와요.
예. 어. 네네네.
삭제 편집해서 빼버린 부분에.
예.
음, 그래서 블랙리스트를 가지고 문화예술위원회 위원들이 회의 때도 서로 논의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고 블랙리스트 존재를 확인하게 된 겁니다.
예. 예. 그리고 리스트를 직접 확보하셨잖아요.
언론에 보도된 그 명단, 어, 그것은 어, 한국일보에서 어, 그 보도한 명단이고요.
예.
저희가 확보한 거는 국정감사에서 회의록을 통해서 확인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어. 그, 그러니까 블랙리스트의 존재까지만 확인하셨던 거군요.
네네.
리스트의 그 명단까지는 직접 확보하셨던 건 아니고.
그리고 실제로 불이익을 주고 있는 사례들을 이천십오 년에도 제보를 받아서 심사위원들을 통해서 제보를 받아서 알게 되었고 국정감사에서 이것 때문에 장관을 상대로 질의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예. 예. 일부 리스트가 일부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바도 있고 특검도 지금 압수수색을 통해서 확보했다고 전해지지 않습니까?
압수수색을 통해서 추가 자료를 확보하려고 하는 거고요. 압수수색 전에 이미 관련 자료는 특검에 제출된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예. 도종환 의원도 국회의원이시지만 시인이시잖아요.
네네.
리스트에 포함되어 계시던가요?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요.
<laughs>
<laughs> 포함되어 있는데 에, 지역에서 하는 작은 문학제에 있는데요.
예.
오장환 문학제라고 그 문학제 추진위원장을 맡아서 일한 바도 있는데요.
예. 예.
그 문학제 학술행사에 삼백만 원을 지원하다가 어, 언제부턴가 그걸 끊더라고요.
예. 예.
음, 그리고 그, 어, 옆에 이제 블랙리스트 비고란에 보니까, 어, 도종환, 어, 과 정치활동 적극 참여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그걸 근거로 그 삼백만 원짜리 지원까지 다 찾아내서 끊어버리는 그런 거군요.
근데 별거 아닌 문학제 행사이고, 뭐 학술 세미나 행사, 백일장, 뭐 신앙송 대회 이렇게 하는 행사들인데도 예, 이걸 다 정치활동에 참여한 것으로 보고 지원을 끊고 그랬더만요.
예. 철, 철저하군요.
그리고 저, 네, 저 말고도 뭐 한강, 맨부커상을 받은 한강도 블랙리스트에 들어있다고 어, 특검에서 오늘 오후에 들었고요.
맨, 맨부커상 수상자 한강. 예, 예.
또 고은, 고은 시인, 또 연극인 손숙 선생, 뭐 이런 분들을 다 블랙리스트 놓으면 누구하고 문화예술을 할지 참 걱정됩니다.
그렇죠. 예. <laughs> 그 유진영 전 장관은 합리적 의심을 한다면 김기춘 전 실장이 지시해서 정무수석실이 만들고 교문수석실을 통해서 내려왔다. 근데 대통령의 관여 여부는 자기도 궁금하다. 조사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네.
오늘 일부 언론은 이 블랙리스트 배후에도 최순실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의혹을 또 보도했거든요.
네.
그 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뭐 아직까지 확인할 수는 없죠.
예.
그런데 오랫동안 이렇게 냉전적 사고를 갖고 일해온 사람들이 김기춘 실장뿐만 아니라 최순실 씨도 그렇고 대통령하고도 인식이 거의 비슷하니까 연관이 있으리라는 합리적인 의심은 뭐 할 수 있죠.
예. 예. 어, 세 사람이 기본적인 인식의 구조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네, 좌우로 나누어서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 이게 참 이런 메카시즘적 사고는 어, 참, 어, 이게 사라져야 될 전근대적인 그런 인식인데 이게 이 참 이렇게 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불이익을 주는 것, 배제하는 것, 이런 식으로 문화예술을 운영하는 것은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최순실 국정농단 국정조사 지금 아직도 계속 활동 중이지 않습니까?
네.
혹시 블랙리스트까지 이미 확인이 된 마당인데 청문회를 다시 열을 필요는 없을까요? 이 문제 관련해서?
이 문제만 따로 청문회를 열 수 있을지는 좀 더, 어, 사당 간사들하고도 또 의원들하고도 논의를 해봐야 되고요.
네.
지금으로서는, 어, 국조에 거기다 특검까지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청문회가 열릴 수 있을지는 지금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블랙리스트 자체가 불법 아닙니까? 위법 행위잖아요?
그럼요. 위법행위일 뿐만 아니라 이거는 직권남용이고요.
예.
어, 권리행사 방해죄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이번에 그,
김기춘 장, 김기춘 전 실장이 특히 이런 부분에서 직권남용을 많이 저지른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네, 특검이 제대로 처벌해낼 수 있을까요?
특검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김기춘 실장을 직권남용으로 소환 조사하고 어, 사법 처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보고요.
네.
그 단, 그 증거로 이제 블랙리스트를 작성해서 많은 사람들을 배제하고 불이익을 준 일과 어, 문체부 일 급 육 명에게 사표를 내게 한 것, 이런 것 등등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렇죠. 예.